안녕하세요. 제철 무를 넣어 구수한 국 끓여보세요. 재료도 간단하고 만드는 법도 쉬워서 자주 만들게 됩니다. 무를 채 썰어주세요. 너무 곱게 썰면 익으면서 부서집니다. 0.5cm 두께로 썰면 돼요. 새송이버섯을 무와 비슷하거나 무보다 조금 두툼하게 채 썰어주세요. 파를 둥글게 썰어줍니다. 두부를 한입 크기로 썰어주세요. 팬에 무, 새송이버섯, 다진 마늘 1큰술, 고운 소금 반 큰술, 들기름 2큰술 넣고 센 불로 켭니다. 볶아주세요. 지글지글 소리 나면 그때부터 2분 더 볶아줍니다. 펼쳐두었다가 타지 않을 정도로만 섞어주면 돼요. 2분 후 쌀뜨물 1.2L 넣고 뚜껑 닫아 끓입니다. 센 불로 끓이다가 물이 팔팔 끓으면 중불로 낮추세요. 그대로 5분 더 끓입니다. 5분 후 두부 넣고 뚜껑 닫아 센 불로 끓입니다. 2분 끓여주세요. 파, 굵은 소금 깎아서 1큰술 섞어줍니다. 이때 맛보고 입에 맞게 소금으로 간 맞추세요. 들깨가루 2큰술 넣고 1분 끓이면 오늘 요리 끝! 새송이버섯 무국 레시피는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